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싶고요. 오늘 아주 좋은 미팅을 했습니다. 한국과 거의 확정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점에 대해서도 논의를 했습니다. 국가 안보 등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는 많은 중요한 아이템에 있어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일본에서도 아주 훌륭한 미팅을 했고요. 무역협정, 아주 대규모 무역협정의 확정지였습니다. 그래서 양국을 위해서 정말 좋은 무역협정이고요. 저는 레드카펫을 깔아주셨고 레드카펫이 아주 멋진 레드카피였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아주 그 예술 작품을 저에게 보여주셔서 그리고 또 미국 대통령으로서 처음으로 받는 훈장이라서 너무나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이 순방을 잊지 않을 것이고요. 우리는 협력할 것이고요. 약간 나라에 먹구름이 껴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해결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김정은을 매우 잘 알고요. 그래서 아주 잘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저는 중국의 시주석과 만나고요. 저는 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달에 많은 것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요. 양국의 만족적인 만족스러운 회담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만나고요 이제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나라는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최고 기록을 경신했고요 모든 마켓이 지금 모든 시장이 아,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9개월 동안 48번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또미국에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나라의 주식에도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의 1년에 두배 정도 번 분들도 있습니다. 자, 우리는 아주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17조 달러 이상, 17, 18조 달러를 투자 받았습니다. 지난 정부의 4년 동안에는 1조 달러도 투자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17조 달러 이상 투자 받았고, 그리고 제가 1년 정도를 그 임기를 마칠 때에는 20조 달러를 투자 받았을 것입니다. 전례가 없고요. 이것은 관세, 즉 국가 안보의 가장 중요한 관세로. 인한 것입니다. 다른 나라들이 저 우리 나라를 상대로 관세를 사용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관세를 사용했어야 했습니다. 저 우리 나라는 호황을 이루고 있고 1년 전만 해도 매우 공경에 처한 나라였지만 이제 핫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해서 정말, 정말 영광이고요. 또 일주일 전에 우리가 또 환상적인 미팅을 가졌죠. 그런데 여기 오셨네요. 이번에는 제가 멀리 여행을 왔습니다. 아주 환상적으로 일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히토류 등에 대해서 협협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환대에 감사드리고요. 아주 좋았고요, 명광이었고요. 다시 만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